말씀 중심의 삶, 오늘 나눌 15장의 제목입니다. 말씀 중심의 삶. 15장 1절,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랬습니다. 자, 이 아사랴라는 이는 무명이고 어떻게 보면 이제 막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가 된 이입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아사 왕을 맞아 그랬습니다. 2절에 나오죠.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그런데 지금 이때는 언제입니까? 큰 승리를 끝내고 이제 입성하고 굉장히 기뻐하는 그런 때입니다. 오늘 말씀을 포함해서 아사 왕의 행적이 어제 본문인 14, 또 오늘, 내일 이렇게 3장에 걸쳐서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이 분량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냥 다른 왕들은요, 아주 짧게 몇 구절? 뭐 요 정도로 하는데 아사가 지금 3장에 걸쳐서 기록하고 또 각 구체적인 삶의 대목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지금 아사 왕의 행동 하나하나가 후대 이제 고향으로 돌아온 디아스포라들 다시 성전을 재건하고 또 다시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그렇게 포로기 이후에 성도들에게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아사가 이렇게 참 은혜가 있는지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진짜 아사는 참 귀하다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제 14장의 본문에 보게 되면 위기의 때에 하나님 앞에 아사는 기도했지요. 크게 부르짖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어요. 58만으로 100만 대군, 그것도 전차가 가득한 외적을 이겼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대단할까? 자, 그럴 때에 무명의 한 선지자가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전의 말씀 아닙니까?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즉 남유다 사람들아, 그리고 아사 왕이여, 내 말을 들으라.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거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이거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를 기분 좋을 때 하는 것은 약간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죠. 제가 26살 때 처음으로 이제 그 교육전도사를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한 교회에서 이렇게 전도사 생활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맡은 부서에 당시 담임 목사님 친구 안수 집사님이 부장이셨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 굉장히 이 센 분이고 군인이었고, 군인 때 이제 그 담임 목사님 전도로 복음을 받고 그때부터 군인 사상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아예 처음부터 뭐 작정했던 것 같아요. 교육전도사인 제가 뭐 무슨 말을 잘 전했겠습니까? 뭐 박력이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분이요, 다 이제 저의 모든 말을 다 순종하고 기쁘게 받고, 천군만마보다 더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붙여주신 천사 같아요. 지금도 그분 이제 파주에서 작은 그 인쇄소도 하고 뭐 책 만들고 그러시는데, 꼭 책을 이렇게 만들면 저한테 지금도 <laughs> 보내주셔요. 30년이 지났는데도. 제가 오늘 본문의 그 오뎃의 아들 아사랴를 생각할 때 제 26살 때에 저의 사역, 첫 사역을 했던 그때가 생각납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오, 이렇게 대단하셨다. 여러분, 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왕이에요. 게다가 굉장히 승리에 취해서 그렇게 다 기뻐할 때에 이런 말을 할 때에 겸손하게 그 말을 다 수용하고 다 받아들이는 왕의 모습, 이것은요 엄청난 겁니다.
그러면서 핵심은 이겁니다. 말씀 중심으로 우리 살아가야 된다. 그거 알죠. 근데 콕 집어서 그렇게 얘기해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그러니까 나쁠 때나, 그러니까 슬플 때, 안 좋을 때 합격했어요. 하나님 마음에 쏙 들게 아사가 행했습니다. 그죠? 14장이 그거예요. 근데 지금은 좋을 때, 기쁠 때 더 하나님 가까이 가고 더 하나님 섬겨야 된다. 이 얘기예요. 구체적으로 삶의 적용을 어떻게 하나 지금 15장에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는요, 좋을 때, 기쁠 때, 요때 신앙이 망가지기가 더 쉽습니다. 학생 때 이제 성탄 이브에요. 저를 비롯해서 아이들이 완전 흥분 모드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밤을 새가지고 이제 성탄 이브에 놀다가 새벽송 돌고 그 다음에 새벽 예배 못 드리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새벽 예배를 딱 드렸는데 그 다음 날에 이제 12월 25일 오전 예배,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다 같이 성탄 축하 예배 드리잖아요. 근데 그때 못 드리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때 예배 못 드리면서 아예 그렇게 쭉 못 드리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대학교 시험이 끝나서 좋은 학교 들어가고 그래서 그 흥분 모드가 탁 있는 애들 가운데서 제가 보니까 그 좋으니까 애들과 그 자기 동기들과 어울려서 뭐 한두 번 술자리도 가고 이러면서 이제 신앙을 잃어버리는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꽤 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좋고 응답받았다 이럴 때 사실은 위험해요. 부흥회도요. 부흥회가 은혜 받고 딱 끝나고 그 다음날 새벽 예배가 중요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주일 예배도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좋을 때는요, 좋아서 한두 번 이렇게 빠지고 미스하고 하나님 그 말씀을 이렇게 좀 흘려보낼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단은요, 기가 막혀요. 얼마나 틈을 잘 타는지. 그러면서 이게 그 시간이 쭉 늘어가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사는요, 진짜 아싸리해요. 여기 보니까 딱 말씀을 들으면서 지금 오뎃의 아들 무명의 선지자 아사랴가 이야기한 핵심, 자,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을 찾을 때 만나주시고 역사해 주셔. 그 얘기를 이제 3절, 4절, 6절까지는 역사적으로 봐라. 사사기 시대에 또 너 앞서간 열왕기 그 몇몇 왕 시대에 어땠는가 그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데 잠깐 하나님을 놓치면 그거 큰일 난다. 그래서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으니라 하니라. 아멘. 자, 이렇게 이게 결론이잖아요. 무명의 선지자 아사랴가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랬더니 아멘 이러면서 받은 거예요. 지금으로 치자면 부흥의 은혜 확 받고 아주 기분이 좋은데 그 다음날 새벽기도 안 빠져. 돌아오는 주일 안 빠져. 더 강력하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8절이 중요하죠. 다 같이 읽습니다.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아멘. 여기에 그 생략된 단어가 있는데 즉시로라는 단어예요. 즉시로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실천했다. 여기 보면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빨리 실천해라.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좀 기분도 좋고 다 사람들도 승리에 기뻐하는, 그래서 요 축제 끝나고서 뭐 한다 이게 아니고요. 말씀 중심이라는 것은요, 계속 그 말씀이 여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울리고 아, 내가 그렇게 살아가야지 하면 느슨해지지 말고 계속.
성탄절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쭉 하면서 신년 예배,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계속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그렇게 더 나아간다. 이게 지금 아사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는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모아요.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을 다 모아요. 그래서 9절에 나오잖아요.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실제로 그렇게 실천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우리가 더 하나님 중심으로 살자. 그러면서 11절에 보니까 제사를 지내요. 또 각오를 서로가 말하게 합니다. 자, 16절 중요한 말씀이 있죠. 다 같이 읽습니다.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찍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니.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아멘. 여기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 그랬는데 사실 어머니는 아니에요. 왜 어머니라고 그랬냐면 이스라엘 말에는요, 히브리 말은 할머니도 어머니라고 지칭하고 뭐 증조 할머니도 어머니 그렇게 합니다. 손주도 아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버지는 또 할아버지는 다 같이 아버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 14장에 보면 어머니 이름이 나와 있는데 뭐 할머니, 할머니. 근데 할머니가 암몬 여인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기니. 그래서 자기 집안 단속부터 먼저 실천을 했다. 그래가지고 이방신을 만들고 사람들과 더불어서 우상숭배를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할머니를 폐위시켜버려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닙니까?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우상을 찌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그러니까 할머니 그러지 마세요. 우리 집안이요, 우리가 다윗의 가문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철저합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는 귀한 모습. 이 모습이 정말 신앙인의 모습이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되지만 가장 기쁘고 잘 풀리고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때 더 결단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계속 승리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형편이 어떠세요? 지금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은요, 간단합니다. 아사처럼 더 엎드리세요. 기도하세요. 만일 여러분들의 형편이 지금 괜찮고 좋은 일이 있고 그러면은요, 역시 아사의 교훈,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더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때야 더 하나님께 나아갈 절호의 찬스입니다. 그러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말씀 중심의 구체적 삶이 여러분들의 그 삶 가운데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은혜가 되어서 그 다음에 계속 평강의 왕으로 아사의 시대가 41년간 은혜가 있더라. 이것이 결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은혜가 있더라. 이것이 결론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계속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